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밭에 숨겨진 보물과 같다. 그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그것을 다시 숨겨두고서는 기뻐하며 돌아가서 가진 것을 다 팔아 그 밭을 산다. 또 하늘나라는 좋은 진주를 찾는 상인과 같다. 그는 값진 진주를 하나 발견하자 가서 가진 것을 모두 처분하여 그것을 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비로이 교회를 이끌어 주신 주님 기억하며 감사하게 하소서. 네, 오늘은 탈출기에서 이제 모세가 하느님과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얼굴에서 빛이 났던 이 장면을 우리가 들었는데요. 모세는 주님과 이야기, 말씀을 나누는 것으로 어떻게 보면 거룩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거룩한 변모가 떠오르죠. 예수님은 해처럼 완전히 빛났지만 모세는 얼굴이 이렇게 빛나는데, 얼굴 살갗이 빛나고 있다라는 걸 잘못 번역하면 얼굴에 뿔이 났다, 뿔이 났다 라고 해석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모세 조각을 보면 가끔 머리에 뿔 달린, 왜 모세에 뿔이 나 있지? <laughs> 라고 생각해서 악마한테 나는 건데 왜 모세에 나 있지? 라고 보시면 이 부분이 잘못 번역돼서 그렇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모세는 주님하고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거룩한 사람, 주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얘기는 이제 우리의 기도는 어떤가 돌아볼 필요가 있는데, 우리도 주님하고 말씀을 나누죠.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하고 말씀을 나눕니다. 근데 이제 말씀을 나누면서 거룩하고 얼굴도 빛나고 해야 되는데 어떡하죠? 자주 그냥 반성하고 다짐하고 그냥 그렇게 반복되는 삶을 삽니다. 반성하고 다짐하고 실패하고 반성하고 다짐하고 실패하고 이런 반복되는 삶을 삽니다. 좀처럼 이렇게 빛나는 모습으로 변화되지 못하는 우리죠.
그 이유가 뭘까 생각해 보면 이유는 굉장히 여러 개겠지만 몇 가지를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모세는 주님하고 이제 친밀하게 대화를 나누잖아요. 말씀을 나누고 말씀 안에 머뭅니다. 근데 우리는 기도할 때 어떻게 하냐면 통보하는 경우가 많아요. 말해놓고 듣진 않습니다. 저 이거 이거 필요한데요? 저 힘든데요? 근데 들을 시간, 주님께서 말씀하실 시간을 드리지 않는 것. 그렇게 통보하고 주문을 외우고 있는 거죠. 그때 우린 거룩해지지 못할 것 같습니다. 또 자꾸 만나면 어떻게 돼요? 우정이 깊어지고 사랑도 쌓여가겠죠. 그래서 자꾸 더 만나고 싶어지고 하죠. 근데 어떻게 되냐면 그냥 인사치레로 방문하는 껄끄러운, 처갓집 이렇게 <laughs> 시댁 방문하는 것 마냥 불편한 관계로 남아버리곤 합니다. 또 모세는 자신의 소명을 확인하는 자리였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기도할 때 소명을 발견하고 그 소명에 초대 응답하는 어떤 시간으로 마련하기보다는 우리의 운명을 바꿔버리고 싶은 자리로 만듭니다. 운명이 바뀌길 바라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안 되면 어떻게 되죠? 내 운명이 어떻게 됐나 하고 이제 점 보러 가는 겁니다. 점 보러 가서 제가 어떻게 해야 뭐가 바뀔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소명에는 관심이 없고 운명이 바뀌기만 관심 갖는 경우. 또 모세는 올라갔다가 계약판을 들고 오죠. 그러니까 계약에 충실하기보다는 늘 핑계대는 겁니다. 저 이래 이래해서 못했어요. 안 지켜도 되죠? 충실함보다는 항상 불충실함으로 나아가는 것. 그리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당신의 것입니다 라고 소유권을 드리기보다는 아무것도 주님 앞에 드리고 싶지 않은 거예요. 하나도 뺏기고 싶지 않은, 아무것도 잃고 싶지 않은 그 태도가 우리가 기도에서 열매 맺지 못하는 이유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보다 많은 신앙인들이 기도를 어렵다라고 생각하고 기도를 포기하고 삽니다. 근데 기도 안 하면 누구 손해죠? 본인 손해죠. 기도하지 않으면 정말 신앙의 어떤 보화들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사라집니다. 기도하는 사람은요, 이 세상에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이해할 수 없고 뛰어넘을 수 없는 그 상황들을 이해하고 또 그 희망으로 넘쳐서 구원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게 하는 힘을 얻어요.
그리고 예수님하고 함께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됩니다. 두려움 없는 사람이 돼요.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근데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대부분 비슷합니다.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적응해 버립니다. 네. 아니 뭐 또 이런 일 생기겠지. 적응해 버리고 반복해서 절망하게 되고 포기하게 됩니다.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원치 않는 내 삶의 상황들이 계속해서 나에게 들어오고 공격하고 괴롭고 힘들고 예수님하고 관계없는 사람으로 남아버리는 거죠. 굉장히 불행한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를 기뻐해야겠죠. 오늘 복음은 굉장히 짧은데 굉장히 강렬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늘나라에 대한 얘긴데요. 하늘나라는 밭에 숨겨진 보물과 같다. 하늘나라는 좋은 진주를 찾는 상인과 같다. 라는 얘기죠. 얼마 전부터 계속 하늘나라에 대한 비유를 우리 들었습니다. 그렇죠? 이걸 듣고 있으면 내가 생각했던 하늘나라, 아버지의 나라에 대해서 조금 더 명확해지고 하나의 큰 그림을 그려볼 수 있어야 되죠. 그리고 나는 하느님을 체험하고 있는가? 나는 하느님 나라를 샀나? 뭐 이런 것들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좀 문제가 <laughs> 생겨요. 많은 신앙인들이 하늘나라에 대해서는 듣습니다. 그리고 기도도 합니다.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라고 기도는 해요. 근데 그 하늘나라를 체험하지는 못합니다. 이게 진짜 너무 힘든 일이죠. 근데 오늘 답이 나와요. 거기 왜 우리는 체험하지 못하는가에 대한 답이 나오는데 뭐냐면 하늘나라를 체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가진 것을 다 팔아서 사야 됩니다. 발견하셨어요? 사셨어요? <laughs> 발견하면 가진 것을 다 팔아서 사야 됩니다. 또 가진 것을 다 처분해서 사야 되는 거죠. 여기서 알 수 있는 결정적인 건 하늘나라도 갖고 내가 원래 누리던 삶도 갖는 것은 어떻다고요? 예, 불가능하다. 양다리는 불가능하다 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양다리를 걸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성당 다니면서 사회적으로도 성공하고 내가 가진 것 다 갖고 하늘나라도 구원도 내가 다 가질 거야.
이거는 뭐죠? 어리석은 일입니다. 어리석은, 그러니까 누구는 이렇게 핑계를 댈 수도 있어요. 저는 둘 다 갖고 싶어요. 전 하늘나라도 갖고 싶고 지금 이 현실에서도 아무것도 잃고 싶지 않아요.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오류죠. 둘 다 갖고 싶은 거는 사실 둘 다 모르는 겁니다. 하나의 가치가 얼마나 좋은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피는 사람들 있잖아요. 바람피는 사람들 양다리 걸치고, 그 사람은 둘 다 좋은 게 아니라 한 명의 아름다운 가치를 못 알아보는 사람인 거죠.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세례받고 신앙을 얻었습니다. 그럼 그 신앙의 가치를 알아봤다면 어떻게 했겠어요? 내가 가진 거 포기하고 그 신앙의 아름다움을 샀겠죠. 근데 어때요? 이 신앙의 가치가 뭐 별거 없네 라고 하니까 에이, 안 사. 나 이거 가질래 그냥. 내가 갖고 있던 게 더 좋은 것 같아 라고 버려버리는 거죠. 네. 아무튼 자신이 가진 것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은, 그런 사람에게 하늘나라는 뭐죠? 항상 환상적인 것이고, 예, 비현실적인 것들, 그런 겁니다. 아무튼 복음을 보면서 조금 더 살펴보면, 그러니까 하늘나라는 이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열심히 노력해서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찾아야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이 비유에 숨겨진 의미는 옛날에 우리나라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포함이 안 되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자신들의 보물이 있으면 땅에다 막 숨겨놨다 그래요. 그리고 막 유배 가고 막 그래서 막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근데 거기서 어떤 사람이 밭일을 막 하다가 보물이 있었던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싹 숨겨놓고 가서 그 땅을 사면 그게 자기 게 되잖아요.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 중 하나는 멈춰있는 신앙인은 하나님 나라를 마주할 수 없다. 끊임없이 발견하려고 일하고 찾아 나서는 사람만 찾을 수 있다. 이게 첫 번째 교훈이고, 또 하늘나라를 발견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잠깐 숨겨놔야 된다는 교훈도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신앙인들을 보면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말이야, 내가 기도 중에 뭘 만났는데 말이야, 그러면서 막 주변 사람들에게 떠벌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체험하셨을 거예요. 떠벌리는 순간 어떻게 되죠? 흉 하고 사라져 버리죠.
그리고 하늘나라는 기쁨을 줍니다. 내가 저거 가질 수 있어. 그 숨겨놓고 나서 야, 이제 저거 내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 발견한 사람의 모습을 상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진 것을 다 팔아야 됩니다. 민기적 민기적 그러면 어떻게 되죠? 못 사요. 가진 것을 즉시 팔아서 그 밭을 사야 되는데 민기적 민기적 그러면 다른 사람이 발견해서 그거 사가잖아요. 그러면 못 만납니다. 좋은 진주도 만났는데 바로 안 사면 그 가치를 알아본 사람이 사가겠죠. 그래서 내가 세례 때 그 기쁨을 체험했다면 사야죠. 과감하게. 그걸 놓쳐버리고 놔둔 다음에 현실에서 살다 보면 이제는 발견할 수도 찾을 수도 없는 영적인 눈먼 상태, 귀머거리 상태가 되고 맙니다. 하늘나라 나도 찾고 싶은데 그때 찾아봐야 소용이 없는 거죠. 또 하늘나라는 뭔가 그냥 추상적인 것이 아니다라는 교훈도 얻을 수 있어요. 가진 것을 팔아 그 밭을 샀잖아요. 그럼 보물을 내 손에 쥐었겠죠. 그리고 값진 진주를 하나 발견해서 샀으면 그걸 내가 손에 쥐었겠죠. 그 희망, 그 기쁨으로 만지작만지작하는 사람들을 보세요. 야, 이 하늘나라 이 내 거다. 가슴에 품 안고 이렇게 잠드는 사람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하늘나라는 굉장히 구체적인 그리스도인들의 체험입니다. 네, 근데 주변 사람들은 그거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발견하고 찾았다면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즉시 그것을 사서 내 것으로 만들고 절대로 양다리 걸치는 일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